안녕하십니까. 쿠키건강뉴스 시작하겠습니다. 겨울 한파와 함께 잠잠해지던 독감이 봄 개학과 함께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개학 이후 10대 학생을 중심으로 확산세를 보이는데요. 다시 유행 기준을 넘어서면서 보건당국이 주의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지난 3월 둘째 주 외래 환자 1,000명당 독감 의심 환자는 10.8명으로 전주 대비 35% 증가했습니다. 지난 1월 이후 9주 연속 감소세를 보였지만 3월 개학 직후인 11주 차에 다시 유행 기준선인 8.6명을 넘어섰는데요. 특히 13세에서 19세는 1,000명당 29.5명, 7세에서 12세는 27.6명으로 다른 연령대보다 아동 청소년에서 독감 의심 환자가 두드러졌습니다. 통상 독감 유행은 12월에서 1월 사이 유행했다가 감소 추세에 접어든 뒤 3월 학교 개학 영향으로 소폭 상승하는 양상을 보이곤 하는데요. 보건당국은 독감 유행주의보가 아직 해제되지 않은 상황에서 수두, 이하선염, 백일해 등 감염병에도 학생들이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고 당부하며 개인 위생관리와 예방접종을 철저히 해 감염병 확산을 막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독감 유행주의보는 의심 환자 비율이 유행 기준 미만으로 2주 이상 지속되면 전문가 자문을 거쳐 해제됩니다. 집안이 가장 위험한 장소라면 믿으시겠습니까? 가정 내 안전사고가 해마다 증가하고 있는데요. 특히 영유아와 고령자의 사고 비율이 높았습니다. 한국소비자원에 따르면 지난해 소비자 위해 감시 시스템에 접수된 안전사고는 총 85,639건으로 2020년 대비 22% 이상 증가하며 최근 5년 사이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발생 장소는 주택이 43,910건으로 절반 이상을 차지하며 가장 많았고 도로 인도, 숙박 음식점, 여가 놀이시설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피해 연령별로 보면 만 60세 이상 고령자, 10세 미만 어린이 순으로 많았는데요. 인구 1000명당 사고 건수를 보면 10세 미만이 가장 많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특히 0세에서 5세 영유아의 75%, 고령자의 68%가 가정 내에서 사고를 당했는데요. 영유아는 추락이 41.5%로 가장 빈번한 가운데 침대 추락 사고가 전체의 절반에 달했고 기저귀 교환대 등에서 떨어지는 사고도 잦았습니다. 고령자는 미끄러짐이나 넘어짐이 69%로 대다수를 차지했는데요. 특히 욕실 바닥이나 문턱에서 넘어지는 사고가 많았습니다. 한국건강관리협회가 지난해 암 검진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6천 건이 넘는 암이 조기 발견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유방암을 비롯한 주요 암종이 다수 확인됐으며 전문가들은 정기적인 검진과 생활 습관 개선의 중요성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한국건강관리협회는 지난해 전국 17개 건강증진의원을 통해 실시한 암 검진 결과 총 6,138건의 암을 조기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전체 암 검진 건수는 약 576만 건으로 이 중 0.11%에서 암이 확인된 셈인데요. 암 유형별로는 유방암이 가장 많이 발견됐고 그 뒤로 갑상선암, 위암, 대장암, 자궁경부암, 폐암, 전립선암, 간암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남성은 위암, 대장암, 전립선암 등이 주로 진단됐고 여성은 유방암과 갑상선암, 자궁경부암 순으로 많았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암 예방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3월 21일을 암 예방의 날로 지정하고 암의 3분의 1은 예방, 3분의 1은 조기 진단과 치료, 나머지 3분의 1도 적절한 치료로 완화 가능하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건협도 조기 발견이 암 치료 성공률을 높이는 핵심이라며 정기적인 검진과 생활습관 개선을 통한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만성 두통 환자들이 오히려 두통약을 끊었을 때 증상이 개선된다는 국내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약물 과용 두통에 대한 인식과 치료 전략의 중요성이 커지는 가운데 두통 치료 접근법의 변화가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일산 백병원 신경과 박홍균 교수 연구팀이 국내 7개 신경과 전문 클리닉과 공동으로 진행한 연구 결과 두통약을 줄이거나 중단한 환자들이 두통 빈도와 강도 모두에서 뚜렷한 개선 효과를 보였습니다. 3개월간 치료 경과를 분석한 결과 약을 완전히 끊은 환자는 한 달 평균 두통 일수가 24일에서 9일로 줄었고 복용량을 줄인 경우에도 12일 수준으로 감소했습니다. 반면 두통약을 계속 복용한 환자들은 증상 개선이 거의 없거나 오히려 악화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약물 과용 두통은 한 달에 15일 이상 두통약을 복용해 발생하는 질환으로 세계보건기구도 주요 공중보건 문제로 지목하고 있습니다. 연구팀은 예방치료와 병행할 경우 증상 개선 속도가 더 빨라졌다고 밝혔는데요. 보톡스 주사, 항-CGRP 주사제, 경구용 예방약 등이 대표적입니다. 박 교수는 두통이 심할수록 약을 반복해서 먹게 되지만 그럴수록 악순환에 빠질 수 있다며 약 복용 빈도를 점검하고 전문가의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건강톡톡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은 향기가 나는 집, 건강에도 좋을까요? 향초, 방향제, 공기청정제. 이런 제품들이 오히려 우리 건강을 위협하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은 실내 공기오염의 숨은 주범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집안을 은은한 향기로 채우는 제품들. 공기를 맑게 해줄 것 같지만 실은 초미세 나노 입자를 대량으로 배출해 실내 공기 오염을 심각하게 만들 수도 있는데요. 특히 이 밀폐된 공간에서 화학 제품을 많이 사용할 경우 폐 깊숙이 침투할 수 있는 초미세 나노 입자가 빠르게 퍼지게 됩니다. 천연 재료로 만든 밀랍초라면 안전할까요? 연구에 따르면 밀랍이 녹을 때 발생하는 이 테르펜이라는 화학물질이 실내 공기 중 오존과 반응해 초미세 나노입자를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결국 밀랍초나 일반 양초나 실내 공기를 오염시키는 정도는 비슷할 수 있습니다. 실내 공기를 쾌적하게 만든다고 광고하는 제품들. 그러나 연구에 따르면 에센셜 오일 디퓨저, 소독제, 공기청정제, 탈취제, 스프레이 등도 이 초미세 나노입자를 많이 만들어낸다고 하는데요. 이들 제품이 공기 중에 오존과 결합하면서 호흡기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유해 물질로 변할 가능성이 큽니다. 실내에서 발생한 초미세 나노입자는 우리의 호흡기를 통해 깊숙이 침투할 수 있는데요. 이 작은 입자들은 폐뿐만 아니라 신체 여러 기관으로 퍼질 가능성이 있으며 장기적으로 폐 질환을 유발하거나 심혈관 질환, 암 등과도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이 향기가 나는 제품에는 리모넨이라는 물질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리모넨이 공기 중에 오존과 반응하면 포름알데히드라는 발암 물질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이 물질은 코와 목의 암세포 발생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장기간 노출되면 기관지 질환, 인후암, 폐암 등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내 공기 오염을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인공향이 첨가된 제품 사용은 줄이고요. 밀폐된 실내에서 초를 태우는 건 자제하는 게 좋습니다. 또한 공기청정제를 사용하더라도 자주 자연 환기를 시켜야 하며 천연 공기정화 식물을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공기를 맑게 한다는 제품들이 오히려 공기 오염을 유발할 수 있는 만큼 자연 환기를 통해 실내 공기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 기억하시고요. 지금 바로 창문을 열어 자연 환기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포근한 바람이 코끝을 간지리는 봄. 따사로운 햇살과 향기로운 꽃들의 마음이 설레죠. 그런데 이 꽃들 때문에 봄이 괴로운 분들도 있습니다. 바로 알레르기 비염 환자들인데요. 꽃가루가 코끝을 자극해 재채기와 콧물로 연신 눈물을 흘립니다. 매년 되풀이되는 증상이다 보니 그러려니 생각하며 반쯤 포기하는 분도 계시더군요. 하지만 코로 숨 쉴 수 있는 방법 있습니다. 지금 살펴드릴게요.
알레르기 비염은 여러 환경적 요인으로 인해 이 코 점막이 과민 반응하는 질환입니다. 일반적으로 면역세포는 체내에 들어온 바이러스를 공격하고 면역 정보를 전달하는 등 우리 몸을 지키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런데 면역력이 과도하게 발달하면 우리 몸의 면역세포가 정상세포를 공격하기도 하는데요. 특정 물질을 유해하다고 잘못 인식해서 코 점막이 과도한 면역 반응을 일으켜 되레 우리를 공격하는 질환이 알레르기 비염인 거죠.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특정 물질을 항원 또는 알레르겐이라고 부릅니다. 일반적으로 집먼지 진드기, 꽃가루, 곰팡이, 동물의 털이나 비듬, 미세먼지, 음식 등이 해당이 되는데요. 이런 항원에 노출되면 콧물, 재채기, 코막힘이 발생합니다. 흔히 겪을 수 있는 증상이다 보니 또 감기 걸렸구나 하며 대수롭지 않게들 생각하시죠. 그런데 알레르기 비염과 감기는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감기는 바이러스에 의해 발생하지만 알레르기 비염은 앞서 말씀드렸던 항원이나 가족력 등의 영향을 받죠. 두 번째는 증상인데요. 콧물, 코막힘, 기침 등의 공통 증상과 함께 발열과 근육통이 나타나는 감기와는 달리 알레르기 비염은 열과 근육통을 동반하지 않고요. 감기는 대부분 일주일 정도면 증상이 호전되는 반면에 알레르기 비염은 원인 물질이 제거될 때까지 수주 혹은 수개월까지도 증상이 지속될 수도 있는데요. 어떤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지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외부 항원으로 인해 면역체계가 과민 반응하면 이 비갑개라고 불리는 콧살에 염증이 생기면서 점막이 부어올라 비강이 좁아집니다. 때문에 코가 막혀 숨쉬기 어려워지죠. 또 코로 들어온 외부 물질을 내보내기 위해 맑은 콧물과 재채기가 끊임없이 나오고요. 코가 막혔으니 입으로 숨을 쉬게 되겠죠. 그런데 구강호흡을 하면 혀로 치아를 누르게 되고 평소 입을 벌리고 생활하게 돼 턱이 뒤로 들어간 형태로 자리 잡으면서 얼굴형을 변화시킵니다. 심한 경우 턱관절과 치아에 무리가 가며 부정교합, 돌출입, 주걱턱, 안면 비대칭까지 발생할 수 있는데요. 성장기 아이들의 경우는 숙면을 취하지 못해 성장이나 학업에 방해가 될 수 있고 성인들 역시 업무를 비롯한 일상생활 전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더욱이 방치했다가 만성 부비동염이나 축농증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고 중이염, 결막염도 자주 동반되기 때문에 제때 치료받으시는 게 좋은데요. 일단 증상을 일으키는 항원을 알아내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최대한 피하는 회피요법이 치료의 기본입니다. 소파, 침대, 카펫 등 청소하기 어려운 곳에 주로 서식하는 집먼지 진드기가 항원일 경우 침대 커버를 자주 교체해주거나 천보다는 가죽으로 된 가구를 사용하시고요. 만약 꽃가루가 항원이라면 중국발 황사 소식이 잦은 3, 4월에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참나무, 소나무, 자작나무처럼 키 큰 나무들이 뿜어내는 꽃가루 양이 많아지는 때거든요.
바람이 강하게 부는 날은 공기 중 꽃가루 농도가 더 높아지니까 되도록 외출을 자제하시는 게 좋겠죠. 물론 이렇게 피한다고 피해도 주변의 여러 알레르겐을 완벽하게 회피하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노출을 줄이면서 증상을 완화시키고요. 더불어 약물요법과 병행하면 증상이 많이 개선됩니다. 약물 치료로 사용되는 약은 경구용 항히스타민제와 비강 내 스테로이드 스프레이가 있습니다. 경구용 항히스타민은 알레르기 반응이나 염증에 관여하는 화학물질인 히스타민의 작용을 억제합니다. 빠르게 증상을 완화시키기 때문에 가려움과 재채기가 심할 때 복용하면 좋고요. 코막힘을 비롯한 다른 증상 대부분을 완화시키는 데는 항히스타민보단 스테로이드제가 더 효과적입니다. 뿌리는 스프레이 형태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지만 작용 시간이 다소 느리다는데 일주일 정도는 꾸준히 사용해야 효과가 나온다고 하고요. 경구용 스테로이드제도 있는데 이 효과가 빠른 반면 장기간 복용했을 때 당뇨, 골다공증 등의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주의할 사항이 있는 만큼 먹는 약이든 뿌리든 형태든 스테로이드제는 꼭 처방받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근본적인 치료를 원하신다면 면역 치료를 고려해 볼 수도 있는데요. 알레르기 원인 물질인 알레르겐을 소량씩 투여하면서 이 면역을 길러나가는 치료입니다. 몸의 체질을 변화시키는 치료이기 때문에 치료 기간이 오래 걸리는데요. 보통 3년에서 5년 정도로 꾸준히 노력해야 효과를 볼 수 있지만 단순 증상을 억제하는 것이 아닌 면역 시스템이 알레르겐에 적응하게 만들어서 이제 이 물질은 위험한 게 아니야 라고 몸이 학습하도록 하는 과정입니다. 알약으로 복용하는 설하 면역요법과 주사제로 시행하는 피하 면역요법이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고요. 치료하시면서 알레르기 비염이 재발하지 않도록 하는 관리도 잊지 않으셔야 합니다. 꽃가루나 황사, 미세먼지 많은 날 외출 자제와 마스크 착용은 기본이고요. 외출 후 귀가할 땐 옷과 머리카락에 묻은 먼지 잘 털어내시고 손 씻기 등 개인 위생도 철저히 지키기 잊지 마시고요. 더불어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면서 면역력도 높이시기 바랍니다. 알레르기 비염 환자 중에는 완치가 잘 안 된다며 반쯤 포기하고 지내시는 분도 적지 않다는데요. 증상에 따라 적절히 치료받고 관리하면 코로 시원하게 숨쉬며 지낼 수 있습니다. 작은 증상이라도 초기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게 증상 악화를 막는 지름길이니까요. 하루라도 빨리 실천하셔서 올 봄에는 알레르기 비염에서 보다 자유로워지셨으면 합니다. 계절의 기운을 온몸으로 느끼고 제철 음식을 먹고 그렇게 한 계절을 온몸에 흠뻑 묻혀야 건강하게 날 수 있는 법이죠. 제철 음식은 그 시기에 가장 적합한 온도와 또 습도에서 자라나 영양분이 풍부하고 맛도 좋아 입맛을 돋워주는 효과가 있는데요. 특히 우리 땅에서 나는 제철 식재료는 자연의 에너지를 듬뿍 담은 건강식품이기도 하죠. 따뜻한 봄이 오면서 나른해지기 쉬운 계절인데 체력 보강해줄 제철 음식이 필수잖아요.
맛 좋고 영양도 풍부한 4월의 제철 음식을 살펴드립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제철 식재료는 두릅입니다. 쌉싸름한 맛과 동시에 향긋한 봄을 느낄 수 있는 대표 봄 채소죠. 쓴맛을 내는 사포닌 성분은 원기 회복은 물론 면역력 강화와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고 이 콜레스테롤 제거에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다른 채소에 비해 단백질이 풍부할 뿐만 아니라 비타민 A, C, 칼슘과 섬유소, 항산화 성분인 셀레늄이 풍부해 다이어트와 노화 방지에 그만인데요. 두릅을 고르실 때는 순이 연하고 굵으며 잎이 피지 않은 것, 그리고 껍질이 지나치게 마르지 않고 향기가 강한 것이 좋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데쳐서 물에 담가 쓴맛과 떫은 맛을 제거한 후에 초고추장에 찍어 드시기 바랍니다. 살짝 데쳐 먹어야 좋은 채소로 봄나물의 대표주자 냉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섭취해야 소화 흡수가 잘 돼 소화기관이 약하고 몸이 허약한 사람, 또 생리불순이 있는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데요. 모두 이 냉이 속 풍부한 영양소 덕분입니다. 일단 채소 중에서 단백질 함량이 가장 높고 비타민 A와 C, 또 칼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을 뿐만 아니라 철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피로 해소, 춘곤증 예방, 환절기 면역력 향상에 좋고요. 더불어 냉이 속 아연과 망간, 콜린 성분은 간의 활동을 활발하게 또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지방간을 막아줄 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해소, 상처 치유, 해독 작용에도 효과적입니다. 냉이만큼 향긋한 맛과 뛰어난 영양을 뽐내는 식재료, 달래도 소개해드릴게요. 비타민C와 칼슘이 풍부해 봄철 춘곤증과 식욕부진을 예방하고 또 철분 또한 다량 함유돼 혈액순환을 돕고 빈혈을 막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달래 속 영양소는 가열하면 쉽게 파괴되기 때문에 가급적 생으로 먹는 게 좋다고 하네요. 봄에 꼭 먹어야 하는 제철 식재료로 쭈꾸미 빠뜨릴 수 없죠. 봄 쭈꾸미, 가을 낙지로 불릴 정도로 봄에는 쭈꾸미의 쫄깃한 식감과 감칠맛이 배가 됩니다. 특히 이 식감이 연하고 머릿속에 알이 꽉 차 있어 이맘때 미식가들의 입맛을 사로잡죠. 쭈꾸미에는 피로 해소, 신경 안정, 성인병 예방에 효과적인 타우린 함량이 100g당 1305mg 정도로 풍부한데요. 이게 문어의 2배, 오징어의 5배 정도라고 하네요. 또한 열량이 100g당 47kcal로 낮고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 다이어트에 좋은 음식이기도 하고요. DHA 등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함유돼 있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도 효과적인데요. 때문에 지방과 콜레스테롤이 많은 돼지고기와 함께 먹으면 궁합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바다의 더덕이라 불리는 미더덕 역시 4월과 5월 사이 제철인데 영양소가 아주 풍부하기로 유명합니다.
그중 불포화 지방산인 EPA와 DHA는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또 노화를 예방하며 항암작용을 하고요. 고혈압이나 뇌출혈, 동맥경화와 같은 성인병 예방에도 좋을 뿐만 아니라 풍부한 식이섬유가 장운동을 촉진해 변비로 고생하는 분들께도 추천해드리는 음식이죠. 제철에는 회로 먹는 것이 가장 맛있지만 깨물면 툭 터지는 물과 오독오독한 식감이 매력적이다 보니 해물찜이나 탕에 적게나마 꼭 들어가잖아요. 물론 주연보단 조연을 담당하지만 없으면 허전한 미더덕. 뜨거운 음식에서 건져 먹을 때는 터지는 물에 입속 화상 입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알려드릴게요. 이 참치라고도 불리는 참다랑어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DHA, EPA가 풍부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동맥경화 등 혈관계 질환 예방에 효과적인데요. 특히 칼로리가 낮아 비만인 사람, 다이어트를 계획하는 사람에게도 좋습니다. 참다랑어는 육질이 곱고 붉은색을 띠는 것, 눌러봤을 때 단단하고 탄력 있는 것을 고르시고요. 일반적으로 회로 드시는데 살균 작용이 있는 생강과 함께 먹으면 궁합이 좋다고 하네요. 이외에도 아스파라거스, 더덕, 키조개, 완두콩, 취나물 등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제철 음식이 가득한데요. 산과 바다에서 봄 내음이 가득한 식재료가 넘쳐나는 계절입니다. 제철 식재료로 춘곤증으로 인한 피로감과 졸음을 줄이고 활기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건강톡톡이었고요. 남은 하루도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쿠키 건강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